여기 앞쪽에 보이는 다리 주탑 높이가 백오 미터, 길이는 사백 미터고요. 친환경적으로 돌섬 위에다 콘크리트를 치다 본 게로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고 비대칭 현수교가 됐다고 하고요. 저 주탑 모양새가 옆에서 보면 돛단배의 곧 모양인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 작대기 세 개 세워서 깃털줄이 기대놓은 것처럼 보여요. 원래 현수교는 저런 주탑을 양쪽에다 두 개 세워서 다리 공사를 해야 되는데요. 국내 유일하게 이 고군산대교는 주탑이 하나밖에 없대요. 근데 세계적으로도 학계에 보고된 바 없대요. 주탑이 하나인 현수교가. 지금 손님 여러분들께서는 세상에 한 개밖에 없는 주탑이 하나인 현수교로 지나가고 있는 셈이에요.
이번 정류장은 무녀도 관광안내소입니다. 다음은 제일전망대입니다.
불이 엄청 길다.
응?
불.